자, 안녕하십니까? 자야입니다. 저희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짧게 제 인사도 하고 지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모집할 때 그랬죠. 그 실력을 jump up 하고 싶으신 분들 오시라고. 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옷을 만든 지 한 이십 년 돼 가요. 한복도 해봤고 옷을 만드는데 여기에 저보다 오래 만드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보다 더 많은 곳에 가서 배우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느냐? 저는 항상 할 때 어, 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유를 알면 제가 해결해야 되는 노력의 방향이 바뀌고요. 이걸 이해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학문도 아니고 나 즐기자고 하는 건데 얘는 왜 자꾸 무슨 원리를 말하고 이유를 알라고 그러고 뭘 자꾸 뭘 나한테 이론을 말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들 처음에 옷 만드실 때 되게 재밌지 않았나요? 그냥 이렇게 네모난 원단에 구멍 하나 뚝 뚫어서 얼굴 넣었더니 튜닉이 돼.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해서 나는 처음에 너무너무 즐겁게 옷을 만들었어. 근데 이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돼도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으면 점점 재미가 없어지죠. 왜? 옷이라는 거에 관심을 가지면서 눈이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는 더 좋은 옷, 이제 남들한테 나 이거 되게 만들었어 라고 자랑할 수 있는 엄청 좀 고급 옷도 만들고 싶은데 할 때마다 실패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비싼 원단 신경 써서 샀는데 망친다거나 이런 경험이 한 번, 두 번 쌓이면 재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봉태기가 오죠. 여기 봉태기 왔다고 하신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저도 봉태기가 항상 오지만 그 봉태기를 극복할 때 도움이 되는 건 꾸준하게 옷을 계속 만드는 거였어요. 그런데 만들 기분 자체가 안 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니까 포기를 하게 되죠. 근데 요럴 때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내가 이거 잘못될 순 있죠. 잘못 만들 순 있는데 내가 이거 왜 잘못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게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알게 되면 노력할 수 있잖아요. 한 번, 두 번 정도 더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때 되게 잘 만들어져. 그럼 다시 재미가 생겨요. 우리가 지금 취미로 만들자고 모였는데 계속 재밌어야 되잖아요. 계속 재밌으려면 성장을 해야 돼요. 사람은 욕구가 있어요. 성취 욕구가 있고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성취를 하고 인정을 받아야 재미가 있고 내가 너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원리도 알아야 되고 내가 노력하는 방향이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번 수업을 통해서 앞으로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내가 여지껏 왜 틀렸는지, 그러면 나는 앞으로 어느 부분을 노력하면 되는지 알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제가 좀 썼는데 읽긴 조금 오글거리는데 저는 이렇게 할 때마다 가슴이 떨리거든요. 옷 새롭게 내가 더 어려운 옷 도전하고 만들 때마다 여러분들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옷을 만드는 행복한 시간이라는 제 책 제목처럼 그 행복한 시간을 만들려면 성장과 함께 만들어집니다. 자, 제가 수업할 때 조금 사족도 길고 설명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복습 영상 한 달 동안 볼 수 있게 해드리니까 그거 보시면서 이해를 하고 응용을 하시다 보면 잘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 수업에 잘 오셨습니다. 전 자야쌤입니다.